자식에게 가장 서운함을 느끼는 순간 5가지. 자식에게 가장 서운함을 느끼는 순간 언제일까요? 첫째, 전화 한 통 없는 날. 괜찮냐는 한마디가 그리운 날이 있습니다. 둘째, 도움 줄 땐 찾고 평소엔 외면할 때, 필요할 때만 연락이 오면 부모 마음이 허탈해집니다. 셋째, 예전 이야기를 귀찮아할 때. 내 기억은 소중한데 자식은 고개를 돌립니다. 넷째, 조언하면 꼰대라고 할 때. 사랑으로 한 말인데 상처만 남습니다. 다섯째, 내 인생이야 라는 말 한마디. 그 말에 담긴 벽이 부모 마음을 찢습니다. 부모는 다 괜찮다고 하지만 속은 많이 시립니다.